구독과 좋아요는 사료 기부.
일로와, 버찌. 버찌 가자.
엄마야, 다른 곳으로 가야 돼. 천천하게.
뛰어, 뛰어나긴.
돼지 놔도 돼. 꼬리 놔도 돼. 아롱이도 내가 부르면 와. 근데 얘 버찌는 나도 벽이 막 턱 못 넘지 않아요?
눈 떼지 마. 응.
아니, 몽이도 잘 못 넘지 않아. 내가 아롱이 호두랑 몽.
야, 오줌 쌌어! 내 옷에다가.
어?
내 옷, 내 옷에다가 오줌 쌌어, 몽이가.
아! 빨면 되긴 한데. 빨면 되긴 한데.
아롱! 아롱아! 아롱아! 아빠한테 얘기하자, 이거. 아빠한테 뒤짐, 그냥. 여기 먹을 수도 있어.
제드, 창이. 응. 쿠쿠 일로와. 쿠쿠 누리 일로와.
와, 돼지 잘 논다! 누리, 누리, 누리. 누리! 돼지. 이 먹어. 그렇지, 이 먹어. 그치, 돼지.
둘 다 뛰진 않아.
아롱이.
언니 나도 한 개 줄래. 알겠어.
누리 앉아.
아, 이거 닭가슴살이다.
어어.
질서 있게. 질서 있게 줘.
거기 몽이 있어요.
여기 물 먹고 있습니다.
물 다 쏟았다.
예.
누리 때문에.
물 안 쏟, 물 하나도 안 쏟았어요.
안 쏟았어?
네.
어.
청이 물 마셔. 아, 누리 먹을래?
이거는 갖고 있도록 하겠어.
다른 간식 먹자, 너네들. 누리야, 밑에 있는 애들 다 젖었어.
엄마 간식 줘야겠다. 언니 이거 지금 줘도 돼?
줘.
누리.
누리.
아, 어, 이거 내가 가지고 온 거랑 언니 비슷하게 생겼네.
아, 그거 똑같은 거야. 난 소고기 맛.
야, 안 돼, 안 돼. 쟤들 거야, 이거는.
나 줘.
그지?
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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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뭐? 미스터 뭐?
아롱이.
돼지. 어, 정말 빨리 써.
앉아. 청, 청아. 그렇지. 청아. 청아.
됐다, 됐다, 됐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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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그렇지. 누리 앉아.
그럼 좋다, 그럼 좋다, 그럼 좋다. 들고 있어봐.
몸이 안 먹어.
잠시만, 잠시만 들고 있어봐, 간식.
누리, 누리.
그럴까요?
우리 앉아. 우리 앉아.
쟤도 우리 앉아.
우리 앉아. 앉아.
오케이, 됐어.
닥스훈트 네 마리. 엎드려. 누리. 엎드려.
꼬리도 먹고.
엎드려. 그렇지.
알아? 맛있겠다. 누리. 이게 안에 먹으면 아니야?
하이파이브 해봐, 언니.
옳지, 끝. 한 봉지 피니시.
어, 그렇지.
끝났는데. 언니, 나 한 봉지는.
몽이, 몽이.
야, 어.
어, 다시.
아, 몸이 좋다, 좋다, 좋다.
어, 똑띠야, 완전. 어, 꼬라. 꼬리 앉아. 꼬리 앉아. 앉아. 그렇지. 자, 푹 엎드려. 그렇지.
아, 내 잠바 어떡해.
뻗지 하나. 푸크 손.
내 잠바야 머리 너무
그렇지. 다 줬어. 앉아.
앉아.
얘들아, 뛰어! 푸크! 안 간다.
한 번 더 뛰어 해봐.
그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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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앉아! 옳지.
이게 자본주의다.
뭔데? 자본주의 멍멍이들.
멍본주의다, 멍본주의.
알았어. 알았어.
야들아, 여기도 있다. 뭐야?
얘들아, 잠깐만. 미안해.
그래, 물도 줘야 돼.
먹을 것 같은데. 먹네.
애들 물 또 앉아. 앉아. 앉.
물 마셔!
나도 물.
손. 누리, 그렇지.
우리 간식 좀 많이 먹었.
제드, 제드.
어.
맞지? 맞지 않아? 뭐야, 누가 먹었어?
아롱이 온다.
구리.
먹었다. 얘들아.
사진 찍은 것도 단톡방에 보내줘.
아.
청이도 물.
돼지.
아니, 얘들아, 이거 주, 작아서 안 돼.
언니 돼지도 물 줘?
어. 아, 여기 너무 좋다.
아롱.
에이, 돼지 소리 그만해.
얘들아, 애들 좀 잘 봐줘. 나 애들 물 좀 물고 올게. 물히. 누리도 물 좀 줘. 혀가 커가지고.
누리도 물 좀 줘. 누리 누리.
누리.
물 다 묻었다, 말이.
덜 튀긴다, 너. 아니다.
아니다.
어, 야!
<laughs>
구리!
야. 맞지?
아유, 아롱. 아유, 아롱이.
아롱이.
그거. 아롱이 덥다.
나이 많은 아롱이.
얘 원래 뛰어오는데 안 뛰어와요.
음.
걸어와요.
아롱아.
여기, 여기 왜, 왜, 왜 뚫려있지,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부러져.
오소리 사냥꾼과 산돼지. 산돼지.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유기견을 위한 이동봉사가 시급합니다.
산돼지. 산돼지.
해외를 나가시는 분, 인천공항까지 가시는 분, 서울, 경기도, 대구를 오고 가시는 분들, 강아지를 위한 자리 한 켠만 부탁드립니다.
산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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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왔다. 산돼지.